네 신났어요 근데 다들 네. 자 오늘 쇼케이스 어떠셨는지 한번 <laughs> 뭐, 말씀 들어볼까 요 손목이 큰거 갖고 오셨네요 네, 네. 어떠셨어요 쇼케이스 네네어 일단 어 쇼케이스 두 번을 하는 거는 저는 완전 처음 해봐가지고 엄청 긴장되고 아무리 우리 매, 매일 보는 블리스여도 보고 싶고 한데 너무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고. 오늘 재밌는 시간 행복한 시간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. 우리 우와. 내일부터 이제 한 3, 4주 정도 계속 볼것 같은데 네, 이번활동도 건강하게 잘 해봅시다. 오! 오! 자 마지막 우리 앨범 가고 한번 들어볼까요? 다짐 가고 한분한 분씩 들어볼게요. 이재인 님부터 가고. 네, 네. 어 플리스 어, 어떻게 빨리 돌아왔는지 제가 약속하고 갔던 것 같은데 빨리 돌아왔나요 우리? 너무 잘했어요. 어, 네. 어, 이번 활동도 저희, 저의 각오라면 일단 건강하게, 우리 앨리스도 건강하고 블리스도 항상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만 우리 앨범 할, 어, 열심히 활동해봐요. 고맙습니다. 와. <laughs> 우리 리더가 맨 마지막에 해주시고 우리 가림부터 한번 갈까요? 네, 네. 네. 어, 네네 갑스러워. 네, 네네. 저희 내일부터 이제 활동인데요. 저희 앨리스, 블리스 모두 기다린 만큼 연습한 만큼 최선을 다해서 이번 활동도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같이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네, 네. 네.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하고, 빌릴 수 없으면 일릴 수도 없는 거알죠 네, 이번 활동 때 진짜 저희 좀 행복한 봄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. 우리 내일, 내일, 내일 시작해봐요. 네. 파이팅파이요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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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네. 어, 아, 드론, 드론, 드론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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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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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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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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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날부터 함께해서 너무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우리 이제 또몇주 동안 달릴 텐데 다들 몸 조심하고 우리 모두 모두 건강하게 또 활동 잘 마무리 해봅시다. 파이팅. 파이팅. 마지막으로 리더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 부담이 큰데 저는 앞에서 멤버들이 다 말해주기 때문에 마무리를 찾아 지어볼까 합니다. 이 플랜 카드 멘트처럼. 어, 우리 블리스 목소리 듣고 싶으니까 크게 크게 해주셔야 돼요. 자, 앨리스 블리스 하면 지금부터 시작이야 해주시면 돼요. 알았어 아, 네. 어, 그래. 오 이런 잘 시키잖아. 뭐, <목소리> 왜 이렇게 럽게왜 그래. 네. <laughs> 네. 자, 네 제가 앨리스 블리스 하면 지금부터 시작이야 하면 돼요. 네. 자, 앨리스 블리스. 지금부터 시작이야! 시작이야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사진 한번좀 찍어 드릴게요 아 뭐, 이쪽 보시고 뭐, 뭐, 저 보시고 뭐, 한번네 아, 같이 한번기 있어요 기 앉아서 찍는 거 보니 네네한번좀 아, 찍어 드리겠습니다 이걸로 마무리하시죠 네또다 데님이니까 자 우리 손 들어주세요 네자 하나 둘셋자 하나 하나 둘셋 됐습니다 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마지막 인사 한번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MC 강영진이었고요 마지막 네 네, 그럼 우리 내일부터 파이팅 합시다 지금까지 엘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거 마지막으로 마지막 컨셉 저희 만들었거든요 우리 코멘트 만들었습니다 무대 하기 전에 이거 하고 올라가려고 오늘도 했어요 그럼 어떡하지? 웃으세요 잘 보여 아, 하좀기울어봐아니야 안돼안좀 되지 안좀 돼. 자 하나, 하나 둘셋 떠보. 아 감사합니다. 네 내일부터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 안녕. 오늘 고생 많았어요. 네 고맙습니다. 다녀와. 조심히 가요. 안녕. b 이 e 이 y e 축하해요. 고마워. 리 같이 해야지 무슨 말이야. <laughs> 안 올라고? 내일 올라고? 네. 안녕. <laughs> 안녕.